안녕하세요. 초보농부 차박쟁이입니다. 오늘은 철원 엄나무 농장에 왔습니다. 한 달 반 전에 제초 작업을 했는데 풀이 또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. 풀도 싹 깎아주고 나무 가지 정리도 해서 엄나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도록 해주려 합니다. 먼저 제초 작업부터 해야 되겠습니다. 모두들 제초제를 칠하고들 하시는데 가급적이면 농약보다는 제초 작업을 해주려 합니다. 나무 죽은 자리가 있어 밭 모양이 안 좋아요. 올 가을에는 채워줘야겠어요.
엄나무가 잘 자라주고 있는데요. 이게 덩쿨나무가 이렇게 엉기면서 나무가 아주 아주 곤욕을 치르더라고. 이 덩쿨나무가 아주 제일 큰 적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세 개만. 어, 잘 자랐네. 잘 자랐는데 이게 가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가지가 좀 따놔야 돼. 어, 이게 이렇게 우거지면은 통통이 안 돼가지고 여기도 덩쿨나무. 덩쿨나무가 나무들 아주 제일 못 살게 해준다. 이렇게 가지들은 좀 정리를 해줘야 이렇게 하고, 이것도 여기도 가지가, 가지를 세 가지만. 가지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목대가 굵어지질 않아.
이런 나무는 아주 잘 자랐는데요. 밑둥에 목대와 관련이 없는 잔가지가 너무 많아 영양 공급과 통풍을 위해 모두 제거해 줍니다. 그리고 세력이 약한 목대도 제거해 줍니다. 심은 지 이 년 차에 생각보다 잘 자라 주었는데요. 그래도 제 경험이 부족해서 올봄에 순을 따고 전지할 때 더 아래쪽으로 잘라 주어야 했는데 풀에 묻힐까봐 겁이 나서 좀 위쪽으로 잘라 주었더니 가지가 너무 많이 나오면서 목대들이 너무 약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엄나무는 넝쿨이 제일 큰 적인 것 같아요. 넝쿨이 감아 올라가면 나무가 몸살을 합니다. 주변 넝쿨부터 정리하고 아래쪽 잔가지와 세력이 약한 목대는 모두 제거해 주었습니다. 어린 나무에서 목대가 여러 개 나오면 나무가 아주 가늘게 크는 것 같아요. 저의 짧은 경험이지만 엄나무 재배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아주 시원해졌죠? 아주 통풍도 잘 되고 가지도 적당히 한 가지에 하나 두 개씩 이렇게 클 수 있게끔 잘라줬습니다. 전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이제 올 가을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어떻게 자라는지.
오늘 새벽부터 작업을 시작했는데요. 두 시까지 작업을 했습니다. 밭 모양이 좀 예뻐지긴 했는데 그래도 빈자리가 많아 아쉽습니다. 잘 자라주는 것 같아서 좀 더 꽉 채워 심어 보려고요. 오늘 날씨가 무척 덥네요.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돌아가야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